직류회로입니다. 일 번부터 보죠. 내부저항이 영 점 일인 건전지 열 개를 직렬로 접속하고요. 자, 내부저항이 영 점 일인 건전지 열 개를 직렬로 했어요. 자, 저항을 직렬로 놓으면 어떻게 돼요? N배 하면 되죠? 자, 영 점 일짜리 열 개 했어요. 일 옴이네요. 맞아요? 이걸 한 세트로 해가지고 다섯 세트, 일 옴짜리 다섯 세트를 병렬로 다섯 개나 병렬로 하면 어떻게 돼요? N분의 R이 되겠죠? 지금 이, 그, 이 저항을 오 조를 놨으니까 오분의 일 하니까 얼마예요? 영 점 이 옴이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기억하세요. 병렬. 자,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 두 번째요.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얘를 열면, 그렇죠? 열면, 어, 십오 옴이었어요. 자, 십 암페어였습니다. 닫을 때 전류의 지시값은 얼마냐 하는데 잘 보세요. 제가 시간이 없어. 마지막에 이제 코너에 몰렸어요. 공기업에 갔는데, 시험 보러 갔는데. 보세요. 얘를 닫으면요. 잘 보세요. 닫으면 저항이 지금 사 옴이잖아요. 열어놓으면. 닫으면 어떻게 돼? 둘이 합치면 사보다 작다 그랬잖아요. 전류가 늘었죠. 저항이 줄어드니까 전류는 늘어날 거예요. 일단 십보다 늘어야 돼. 기본이야. 두 번째는 여기 저항은 삼하고 육이면 얼마야? 삼하고 육이면 얼마야? 삼 플러스 삼 곱하기 육 하면 되죠? 몇 옴이야? 이 옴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 회로는요. 이 옴, 사 옴 있었을 때, 그쵸? 여기가 십 암페어 하면 얘가 육 옴이니까 전체는 몇 볼트예요? 육십 볼트다 이거죠. 이해됐습니까? 그걸 기준으로 하는 거야. 육십 볼트를 기준으로 하는 건데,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. 두 개를 놓고 이게 육십 볼트인데 여기가 이 옴, 여기는 얼마야? 사 플러스 십이, 사 곱하기 십이 하면 얼마야? 삼 옴이 되겠죠? 맞아요? 그러면 자, 계산해 보세요. 그 여기를 예를 들어 여기에 그 우리가 전류계 지시값을 구하라니까 얼마가 됩니까? 전체 오 옴이고요. 오분의 육십 하니까 얼마야? 십이 암페어가 됐다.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십이가 됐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에이비 사이에 이십사 볼트를 가해서 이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. 알원, 알투에 흐르는 전류를 일 대 이로 하고자 합니다. 일 대 이로 하고자 하는데 알원의 값은 얼마냐 했어요. 자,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십사 볼트인데 이 암페어가 흐른다는 것은 저항은 얼마야? I분의 V 하면 이 암페어에 이십사 하면 십이 옴이 나와야 되니까 사 옴 있으니까 얘네 둘이 알원하고 알투를 병렬로 놓으면 얼마야? 팔 옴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죠? 그럼 보세요. 알원과 알투에 흐르는 전류가 일 대 이면 저항은 이 대 일이죠? 알원이 뭐야? 두 배 알투가 돼야 돼요.
이해됐어요? 그러면 어쨌든 병렬을 놓는데 알 원의 값을 구하라는데 알 원이 둘이 병렬 놓잖아요. 삼이나 삼이고 여기가 얼마든지 간에 여기가 삼이면 어떻게 돼요? 삼보다 작아지죠? 육이면 육보다 작아지죠? 그러니까 팔이 나올 리가 없지 이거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은 아예 답이 안 되는 거야 처음부터. 그냥 봐도. 이게 됩니까? 그러면 삼 번, 사 번 중에 봐야 되는데 요거를 우리가 계산해 보면 알 원이 알 투의 두 배가 된다라고 하니까 이 팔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. 아니면 그냥 대입하시면 돼요. 여기다 두 배 알 투면 세 배 알 투에 두 배 알 투의 제곱한 게 얼마다? 팔이 나오니까 알 투는 얼마야? 팔 곱하기 이분의 삼에서 십이 옴 나오니까 알 원은 얼마다? 이십사 옴이 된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그렇지만 그냥 봐도 뭐다? 일 번, 이 번은 아예 답도 안 되는 이유도 알아야 된다 이거죠. 이해됐습니까? 자, 확인하시고요.